정정선이의 골을 보고 쉬운 골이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는데 Sonny의 골에는 수많은 테크닉과 디테일이 담겨 있다. 쏘니와 우리 공격수들의 같은 상황에서의 다른 마무리 차이는 Sonny가 월드 클래스 레벨에 도달했다는 방증이다. 축구 종가가 또 자존심을 그겠습니다. 27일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독일과의 경기에서 3-3 무승부를 기록하며 결국 네이션스 리그에서 1승도 하지 못하고 2부로 강등된 것입니다. 2014-2015 시즌부터 2년마다 치르기 시작해 세 번째를 맞은 네이션스 리그에서 잉글랜드가 리그 B로 강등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양 팀은 전반 내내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잉글랜드는 공탈취 이후 역습을 통한 플레이로 독일을 공략했고 독일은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중거리 슈팅 등을 통해 잉글랜드의 골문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양팀 모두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0대0으로 전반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엔 전반과 전혀 다른 난타전 양상으로 전개됐습니다. 독일이 후반 7분과 12분 이카의 귄도안, 카이 하베르츠의 골로 앞서가자 잉글랜드는 루크쇼와 마운트의 골로 맞불을 나왔습니다. 잉글랜드는 후반 38분 해리 케인의 페널티킥 골로 역전에 성공했으나 하베르츠에게 후반 3분여를 남기고 다시 골을 내주면서 경기는 3대3으로 끝났습니다. 잉글랜드는 홈 구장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렸으나 결국 승리를 챙기지 못한 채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최근 6번의 A매치에서 1승도 거두지 못한 잉글랜드는 29년 만에 최장기간 무승 타이라는 불명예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잉글랜드와 독일의 경기 이후 손흥민이 언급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케인의 역습 패스를 받은 상황에서 손흥민과 잉글랜드 공격수들의 마무리 클래스 차이가 화제가 된 것입니다. 축구에서는 종종 역습으로 인한 결정적인 득점 기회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이 결정적인 기회가 오면 모든 사람들이 득점을 기대하죠. 하지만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공간이 많이 있더라도 이런 상황에서 득점을 하려면 상대 수비에 따라잡히지 않을 만한 스피드, 공을 안정적으로 몰고 갈 수 있는 볼 컨트롤과 볼 운반 능력 그리고 침착한 골 결정력 등 꽤 많은 높은 수준의 능력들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역습 기회가 오면 여지없이 골을 집어넣는 선수가 있는데 바로 손흥민입니다. 영국 현지에서 케인의 결정적 패스를 받은 사카의 마무리를 보며 손흥민의 클래스를 언급하고 있는 이유이고 특히 그들은 똑같은 두 장면에 주목했습니다. 카운터 어택 패스를 받은 상황이었고 역습을 시작하는 지점도 비슷했는데 두 선수는 완전히 다른 마무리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를 보고 현지 팬들은 이것이 클래스 차이구나. 그렇지, 진짜 월드 클래스는 다른 나라에 있었네. 손키 듀오를 잉글랜드에서도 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선 케인의 패스를 받은 사카의 상황을 보면 먼저 스피드가 너무 느렸습니다.
저 상황에서는 골대까지 시원하게 쭉쭉 치고 나가야 하는데 차카는 교체로 투입되어 체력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독일 수비수들한테 거의 따라잡혔죠. 결국 볼 컨트롤을 동반한 역습 시 볼은 반스피드가 부족했던 자카는 매우 어려운 각도에서 슈팅을 할 수밖에 없었고 슈팅은 골키퍼의 선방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경우에는 완전히 다른 장면을 보여줬는데 우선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줬고 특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볼 운반하는 과정에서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볼 운반 시 스피드가 중요한 증례. 이 차이는 사실상 역습에서 한 골을 만들어낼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이고 손흥민이 최강 역습 전력이라고 평가받는 것도 바로 볼 운반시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게다가 손흥민은 스피드를 죽이지 않으면서도 드리블 방향을 미세하게 중앙적으로 틀면서 전진하는 테크닉을 선보였고 그 결과 사카의 경우보다 훨씬 더 수월한 슈팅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결국 득점에 성공했죠. 즉 역습 시 미세한 테크닉 차이 그리고 볼 컨트롤 볼 운반 스피드의 차이가 같은 상황에서 득점을 하냐 못하니의 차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를 본 팬들은 나는 케인의 패스를 받은 Sonny가 골을 놓치지 않는 장면에 익숙해져 있어서 당연히 사카가 골을 넣을 줄 알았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Sonny는 득점왕을 했구나. 케인은 환상적인 원터치 패스를 하고 나서 패스를 받는 사람이 Sonny가 아니라 사카라는 것을 깨닫고 절망했을 것이다. Sonny가 아주 쉽게 넣은 것 같은 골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결코 쉽지 않은 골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Sonny와 비교하며 사카를 비판할 게 아니라 Sonny의 클래스를 칭찬해야 할 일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손흥민은 토트넘 구단 영입생 중 최고의 선수 10명에 선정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풋볼 한다는 27일 토트넘 최고의 PL 이적 사업이라는 제목으로 1992년 EPL 출범 이후 토트넘이 영입했던 수백 명의 선수 중에서 최고의 선수 10명을 뽑았습니다. 테디 셰링함, 위르겐 클린스만, 가레스 베일, 루카 모드리치 등 국적을 불문하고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엄청난 네임밸류의 전현직 스타들의 이름이 늘어섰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손흥민이 포함됐습니다. 이 매체는 이제 손흥민이 토트넘의 문을 열고 들어온 지 7년이 됐다. 그는 토트넘에서 334경기에 출전해 200득점에 관여했다. 손흥민은 EPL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됐다고 선정 이유를 댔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그동안 팬들로부터 많은 상을 받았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살라와 리그 공동 득점왕이 되면서 구단 밖의 모든 사람에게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풋볼난다는 손흥민은 EPL 개인 통산 100골 클럽 가입까지 4골밖에 남지 않아 그것도 다른 중요한 시즌에 도달할 것이다.
토트넘 역사상 이렇게 능력과 호감도를 모두 갖춘 선수는 거의 없었다. 손흥민은 구단 역사상 내 최고의 영입 중 하나로 인정받을 것이다 라고 호평했습니다. 풋볼 런던의 보도처럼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리빙 레전드의 대우를 해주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